묵상일기 시편 32편 2절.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다. 더러움이 없다. 욕심이 없다. 불평 불만이 없다. 오직 마음에 깨끗한 것, 곧 예수님의 그 마음을 갖는 자가 복이 있다. 예수님의 마음이 되어져야 하나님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한다. 문득문득 살아가면서 내 마음에 들어오는 잡다한 것들, 더러운 생각, 욕심, 시기, 질투, 순수하지 못한 모순된, 또 손가락질하는, 또 변명하는, 자기 합리화하는, 이런 더러운 것이 내 마음에 있을 때, 그때 당시에는 잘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더러웠다, 나빴다, 후회하는 일들이 생긴다라는 것. 그래서 후회할 때마다 주님께 간구하는 것, 내 마음에 온갖 더러운 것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또한 더러운 것이 들어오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상태가 얼마나 얼마나 좋을까. 오늘도 이 말씀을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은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주님, 내 마음에 더러운 것이 간사함이, 깨끗이 못한 것이, 시기와 질투가, 불평 불만이 들어오지 않도록, 생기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과연 누가, 어떠한 사람이 예수님의 마음, 그래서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는가? 인간의 시선으로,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불가능하다. 하지만 내가 그것을 바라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시라면, 깨끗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라면 충분히 내 마음에 더러운 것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의로움으로 깨끗함으로 지켜 주실 수 있다. 주님, 내 마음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정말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께 정죄를 당하지 않도록 내 마음에 온갖 더러운 것들이 다 물러가고 오직 깨끗함으로 거룩한 것들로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바라는 것이, 내가 원하는 것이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그래서 하나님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내 마음속에 오직 예수님의 마음과 뜻과 생각으로 믿음으로 채워지는 축복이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